저는 그게
감격. 이 벨리라는 동네는 되게 앤티크한 느낌이에요. 약간 시골 느낌인데 어, 되게 아쉬운 게 문을 많이 닫았어. 푸드잼인가 봐. 음, 음, 진짜 너무 맛있겠다. 내가 애기 낳으면 절대 오지 말아야 할 곳. <laughs> 베리 호텔이래. 예쁘다. 진짜 해리포터 살 것 같아. 어, 예쁘다. 오크통 뭐야? 너무 귀여워. <laughs> 호그와트 기숙사 같아. 나 저 안에 있는 생맥주 기계들이 너무 내 시선을 끌었어. <laughs> 한 잔 싹 때려. 여기는 뭐야? 아, 베리 museum이래. 베리 museum. 무슨 museum인데?
잉글랜드, 스코틀랜드, 아일랜드.
Local Family History and Outside Agriculture Display. 그냥 잡다한 거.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어, 너무 예쁘다. 이게 뭐야? 가구점이야? 너무 예쁘다.
들어가고 싶은
아, 가구를 살 일이 없어서.
아니, 저기 러그 예쁘다.
<laughs> 어, 너무 우와.
되게 골동품점 같다.
응. 감각.
아, 나 열심히 비비라.
아, 여기도 있네. <laughs> 애완돌맹이. 애완돌맹이 관심 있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퇴근하고 싶을 때마다 돌멩이를 비벼서 더욱더 반짝이게 만들고 싶다는.
돌이 삼만 원이야.
돌이 삼만 원이야? 아, 이거 보석이네. 이거 돌 아니네. <laughs> 보석인가 봐. 너무 비싸, 근데. 퇴근을 기원하기엔 삼만 원이 너무 비싸긴 하다.
아니, 여기는 만 원대다.
신비로운 느낌? 타로 카드 있고. 아닌가? 갑자기 책 나오네. 내가 원래 항상 외국 오면 책 한 권을 사는 게 그런 게 있었, 그런 거 싶었는데 다 읽지를 못했어, 항상. 우와. 어, 진짜 들어가 보고 싶다. 잠깐만. 내 그,
어, 진짜 좀, 진짜 신기하다.
들어가 보고 싶은데 그 용기가 안 나.
다양해.
<laughs> 근데 좀 무서워. <laughs> 인사해줬어. <laughs> 귀여워. 이 맛있는 냄새 뭐지? 빵집이야? 들어가 볼까? <laughs> 이 본능적인 인간. <laughs> 냄새가 나. 들어가야 돼. 와, 냄새 너무 좋아. Hi. 우와. 빵 봐봐. 냄새 너무 좋아, 진짜로. 아, 근데 여기 물가가 되게 비싸서. 아, 맛있겠다. 맛있어 보여. 아니, 냄새가 진짜 미쳤어. 와, 이거 케이크 뭐야? 근데 이거 케이크 진짜 손바닥만한 거 만 칠천 원 뭐야? 와, 치즈케이크 저거 진짜 찐이다. <laughs> 빵 모형이 아니라 진짜.
그거 한국 게 더 맛있어.
냠냠. 아, 진짜?
노란달 제과점이라고. 진짜 사장님 제발 돌아와요.
<laughs> 아니, 나는 진짜 사고 싶은 게 많은데 돈을 <laughs> 쓰고 싶은데 사실 살 게 없어. 나는 그 유기농 제품을 사고 싶으면 살 게 너무 많은 것 같고, 유기농 제품들.
응? 응.
나는 이제 그 찌든 때로 찌든 때가 물든 <laughs> 사람이라서 아직도 인형 보면 눈 돌아가는 서른한 살. 비싸겠지? 비싸네. 와우. 맞아요. 진짜 와인만 보면 눈이 돌아가는데 <laughs> 큰일 났어요.
Can feel very easy drinking wine.
첫 번째 시음 와인은 화이트 와인이에요. 이거는 두 번째 로제. 음, 맛있는데? 오.
내 남친이야. 섹시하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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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고대하고 기대하고 정말, 정말, 정말 기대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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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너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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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싶었던 피시앤칩스. 피시앤칩스를 드디어 먹으러 왔어요.
어쩐지.
음.
음, 점심을 이렇게 먹을 수 있다니. 저희는 이제 돌고래를 보러 왔어요. 크루즈를 타고 돌고래를 보러 갑니다. 진짜 다행히 원래 비가 너무 많이 왔는데 해가 떴어요. 아, 아마 이 크루즈를 타고 가지 않을까. 짠! <laughs> 여러분, 저 배가 아니었어요. <laughs>
진짜 어이가 없네.
이 배였어요. 작은 배.
가져오는 눈을 못 뜨겠어.
아, 크루즈라며. <laughs> 이거 크루즈 아니잖아. 아, 얼음을 너무 많이 먹었어. 아, 입이 어, 세상에서 <laughs> 제일 익스트림한 돌핀 투어가 아닐까 싶습니다. <laughs> 돌핀 투어에 dolphin 없었어요. <laughs> 이게 놀랍게도, 놀랍게도 배가, <laughs> 놀랍게도 저 배가 아니라 이, 요 배였습니다. <laughs> 날씨가 너무 좋아. 아, 아, 호주는 사실 볼 게 자연으로 시작해서 자연으로 끝나는 것 같아요. 날씨가 일단 너무 좋아. 짠! 오늘 <laughs> 크루즈는 좀 실패지만 그래도 좋았어요. 뭐 일단 펠리칸을 만났고 dolphin은 못 만났지만 <laughs> 괜찮았습니다. 원래 오늘 올 때까지만 해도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배도 못 탈 수가 있었거든요. 근데 그래도 배도 탔어. 배도 탔고 날씨도 좋고.
예, 예. 뭐 나왔다 봐.